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3년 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건 경우가 없어도 너무 없는 저희 아버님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솔직히 가족 간에 있던 일이라서 저도 웬만하면 남들한테 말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아버님이 말 한마디라도 당신이 지나쳤다 미안하다 한마디만 해주셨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속이 문드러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저를 무시하신 것도 부족해 제 여동생까지 당신 아랫사람 취급을 하시려 드셨다는 게 생각만 해도 열불이 터지네요. 솔직히 저야 남편하고 한번 잘 살아보려고 결혼을 했고 그러니 좋든 싫든 아버님께 잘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하지만 제 여동생은 무슨 연좌제도 아니고 제가 아버님 아들하고 결혼한 게 왜 제 여동생한테 짐이 되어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남편하고는 30이 넘은 나이에 만나 2년 동안 연애하고 결혼했어요. 처음 만난 곳은 회사인데 저는 입사한 지 7년 차의 대리였고 남편은 중고 신입이라고 할까요. 다른 회사에서 4년인가 일하다가 신입으로 지원해 저희 회사에 입사한 직원이었습니다. 남편 말로는 사무실에서 제가 제일 친절해 보였다는데 아무튼 그래서인지 남편은 모르는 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늘 저를 찾아 도움을 구했고 저는 원래 싫은 소리를 잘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이래저래 남편을 많이 도와주곤 했었는데 그런 시간들을 계기로 남편과 연애를 시작했다가 부부의 연까지 맺었네요. 사실 남편과 연애를 하기 전에는 저는 결혼 욕심 같은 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까놓고 말해서 저 하나 벌어서 먹고 살기도 빠듯했으니까요. 솔직히 숨기고 싶은 이야기지만 제가 대학교 2학년, 여동생이 고3이던 시기에 아버지가 일하던 공사장에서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지금이야 이렇게 덤덤하게 말을 하지. 솔직히 그 사고가 있고 한동안 저도 그렇고 제 동생도 그렇고 하루하루 버티는 게 쉽지가 않았네요. 참으로 야속하다 느껴졌던 게 저희 친정아버지 사고는 여러 방송국 뉴스에서 다뤄졌을 만큼 크게 이슈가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보상 부분에 있어서는 후속 취재니 뭐니 그런 것도 없었고 기꺼이 도와주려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물론 당시 제가 성인이었으니 딸인 제가 아버지 사건을 챙겼어야 하는 게 맞았겠지만 그래도 원망스러울 만큼 어느 곳에서도 그 어떠한 도움도 받지 못했네요. 그래서 그때 소위 사회에 대한 기대가 사라졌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사람도 더는 못 믿겠다 싶었고요. 무엇보다도 원래도 빠듯한 살림살이였는데 친정아버지까지 그렇게 하루아침에 돌아가시면서 저희 자매의 생활이 더욱이 빡빡해졌어요. 여동생은 가고 싶어 하던 대학을 포기하고 요리 쪽으로 방향까지 틀었고요.
이후로 저희 자매는 정말 이를 악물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희 둘 다 어렸을 때 일찍이 친정어머니가 떠나셨는데 그때보다 훨씬 더 고단하고 힘든 나날의 연속이었어요. 세상 천지의 핏줄이라곤 저와 여동생 단둘뿐이라 생각하니 서로에게 매우 의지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동시에 더욱이 외로웠달까요. 그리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 저나 여동생이나 둘 다 결혼은 자연스레 안 하는 게 낫다, 할 수가 없다는 식으로 생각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남편을 만나고 제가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처럼 조건 없이 제 편이 되어줄 제 가족을 갖고 싶어졌거든요. 하지만 막상 결혼을 하고 나니 시부모님께선 걸핏하면 제가 친정부모님이 안 계신 게 무슨 큰 문제라는 듯이 들먹이기 일쑤였습니다. 당장 신혼여행에서 돌아왔던 날도 이바지 음식은 안 해왔냐면서 저를 무안하게 하셨지요. 하지만 저나 남편이나 거진 반반으로 결혼식도 올렸고 신혼집을 비롯한 여러 가지를 장만한 상황에서 이바지 음식은 당연히 생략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실제로 남편과도 쓸데없는 허례허식은 하지 말자고 이야기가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버님 어머님 두 분 다 제가 부모님이 안 계시다는 사실은 진작부터 알고 계셨기에 이바지 음식이니 뭐니 친정어머니가 안 계신 티가 나니 어쩌니 어째서 말씀을 하셔도 그렇게 하실까 야속한 마음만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부로 솔직히 제가 좀 거리를 두고 살았어요. 결혼식장에 들어가던 때만 하더라도 나도 시엄마 시아빠라고 부르며 딸 같은 며느리가 되겠다는 생각까지 했던 저였는데 말이지요. 그러다 1년 만에 저는 임신을 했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버님 어머님도 무척이나 좋아하셨어요. 특히나 아버님은 제가 산후조리원에서 퇴소한 이후로는 툭하면 영상통화를 걸어오시질 않나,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오시질 않나. 심지어 한 번은 남편이 저 대신 전화를 받았는데 모유수유 중이라고 하니까 누가 걔 가슴 보자고 전화했냐고, 우리 손녀 밥 먹는 거 보려고 한 거라며 막무가내로 저랑 딸을 비추라고 하신 적도 있어요. 물론 남편이 그런 아버님더러 제정신이시냐며 소리를 질러 상황을 무마시켰지만요. 아무튼 이 밖에도 별말 같지도 않은 에피소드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부터 제가 영상통화는 물론이고 그냥 전화도 잘 안 받고 문자 답장도 정말 늦게 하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버님도 성질이 나신 건지 저희 집에 찾아오시는 빈도수가 눈에 띄게 늘어나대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남편더러 아버님 좀 어떻게 해보라고 짜증을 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또 꼴에 자기가 어머님 아버님 아들이랍시고 제 앞에서 두 분의 편을 들더라고요. 특히나 아버님에 관해서는 평생을 그런 성격으로 살아오신 양반인데 며느리가 말 몇 마디 한다고 고쳐지겠냐면서 저더러 괜히 미움 사지 말고 아버님은 원래 저런 분인가 보다 하고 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남의 속도 모르고 천하태평한 소리나 하는 남편이 꼴도 보기 싫대요.
그러다 지난달 초였습니다. 어머님이 욕실에서 넘어지시면서 발목을 크게 다치셨어요. 의사는 어머님이 원래도 비슷한 연배의 분들에 비해 관절이 좋지 않으셨다면서 저더러 이참에 하루 이틀 입원하게 하는 건 어떻겠냐고 묻더라고요. 이런저런 검사도 해보고 퇴원하시고 집에선 조심히 생활하란 말과 함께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의사 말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러한 저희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전혀 몰랐네요. 어머님이 입원하게 된 날, 아버님은 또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마누라도 없이 밥은 어떻게 챙겨 먹냐, 마누라도 없는 집구석에서 나더러 뭘 하란 말이냐, 그래서 손녀나 보러 왔다 그러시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평소에는 재택으로 근무를 하니까 아버님이 오시면 원래는 일하는 와중에 그러면 안 되지만 그래도 아버님을 챙겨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제가 처리해야 할 일들이 다 사무실에 있어서 사무실에 꼭 다녀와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여동생이 와서 저 대신 저희 딸을 봐주기로 되어 있었지요. 참고로 제 여동생은 호텔 레스토랑에서 일하다가 얼마 전 자기 가게를 차리겠다고 퇴사를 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무튼 상황이 그렇다 보니 난감하더라고요. 오신 아버님을 내쫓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여동생을 오지 말라고 하고 아버님에게 저희 딸을 맡길 수는 없고 그래서 결국 여동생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대신 아버님 식사라던가 그런 건 냉장고에 밑반찬이랑 있으니까 그거 꺼내서 드시면 된다고 이야기해 놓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동생도 흔쾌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딸애는 자기가 안방에서 보면 되는 거고 자기가 일단 조심하면 사돈어른도 자기를 불편해하실 테니 자기가 상황에 맞게 적당히 대처하겠다며 저더러 너무 걱정하지 말고 다녀오라대요. 그런데 제가 퇴근 후에 들은 이야기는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아버님이 대뜸 저더러 하시는 말씀이
야, 네 여동생은 누굴 닮아 그렇게 음식 솜씨가 좋냐? 죽은 안사돈 닮았나? 너랑은 완전히 딴판이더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 여동생이 말 안 하냐? 걔가 내 밥 차려줬다. 네가 반찬이라고 해놓은 거는 찍어 먹을 것도 하나도 없고 내 아들이 성격이 좋으니 망정이지 옛날에는 음식 못하면 쫓겨나고 그랬어.
아이 참, 아버지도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음식을 얼마나 잘한다고요. 앞으로 그런 말씀 하실 거면 저희 집에서 식사하지 마세요.
아들 자식이 돼서는 지 애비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네. 야, 네 여동생 연락처가 어떻게 되냐?
그건 왜요?
아, 조만간 내가 연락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그래. 줘봐.
아, 아버지, 좀 그만하세요. 무슨 사돈처녀 연락처를 찾아요. 할 얘기 있으면 전화 이 사람 통해서 하세요.
그리고 아버님은 얼마 안가 잠이 드셨고 저는 그 틈에 바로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님이 하신 말씀이 다 뭐냐고 물었더니 여동생이 좀 난처해하는 기색으로 제가 해놓은 음식을 꺼내놨더니 당신은 국이나 찌개가 없으면 식사를 못 하신다면서 제 여동생더러 뭐라도 하나 해보라고 하셨다나요. 그리고 여동생은 처음엔 어이가 없었지만 이내 돌아가신 친정아버지가 떠오르기도 하고 그래서 마침 집에 재료도 있어서 황태국을 끓여드렸다나요. 저희 친정아버지가 좋아하시던 메뉴였어요. 그런 속사정을 듣고 나니 무작정 여동생에게 화를 내기도 그렇더군요. 싫은 소리 못하는 성격은 저도 있었으니 당시 여동생이 느꼈을 당혹감과 곤혹스러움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갔고요. 그래서 일단은 알겠다고 어쨌든 미안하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있고 한 달이나 지났을까요? 아버님 칠순을 2주 앞둔 날이었어요. 왜인지 아버님이 또다시 제 여동생 연락처를 요구하셨지요. 당연히 드리고 싶지 않았고 드릴 생각도 없었기 때문에 웃으며 저한테 말씀하시라고 했는데 아버님이 대뜸 이번 당신 칠순잔치 때 제 여동생이 왔으면 좋겠답니다. 제 여동생이랑 저랑 합심해서 생일상 한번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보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그만 저도 모르게 저야 며느리니 그렇다 치지만 제 동생은 왜냐고 따지듯 물었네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어차피 너나 네 동생이나 챙길 부모도 없는데 내 생일이라도 챙기면 어디가 덧나냐? 그러시는 겁니다. 어쩜 같은 말이라도 한마디 한마디 사람 가슴을 후벼 파는 소리만 골라 하시던지. 그리고 챙길 부모가 왜 없나요? 저희도 제사 지내고 아버지 모신 곳에도 가보고 다 합니다. 단지 아버님 마냥 집에서 술판을 벌리고 그런 짓을 안 한다 뿐이지. 아무튼 어이가 없어서 제 동생한테 그런 거 부탁하실 생각은 하지 마시라 했어요. 아무리 사돈처녀라지만 남이나 마찬가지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아니 동생이 언니 좀 도와준다 생각하고 오면 되는 거 아니냐면서 계속해서 억지를 쓰시대요. 정말 너무 화가 나서 그러면 제가 저희 친정 부모님 제사 지낼 때 신우도 오라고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신우한테 제사 음식 한번 만들어 보라고 시킬 거냐고요. 그러자 아버님이 저더러 성격이 왜 그 모양이냐입니다. 애시당초 제가 음식을 잘했으면 좀 좋았겠냐며 너네 친자매는 맞냐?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는데 솔직히 노망이 나셨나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이후로도 몇 분간 아버님과 의미 없는 설전을 하다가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그냥 칠수는 동네 갈비집에서 식사나 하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음식 솜씨도 없는 며느리가 차리는 밥상은 두 번 다시 못 받아보실 줄 아시라고요. 그리곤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이 일로 당연히 난리가 났지요. 아버님은 앞에 있었던 이야기는 어디다 다 날려버리시고 오로지 제가 결국 화를 참지 못하고 뱉어낸 몇 마디 말만을 문제 삼아 당신이 억울하다며 주변에 하소연을 하고 다니셨습니다. 물론 아버님 성격이 좋지 않은 건 친지지인 가릴 것 없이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대놓고 저를 탓하는 사람은 없었지만요. 하지만 제가 황당했던 건 남편이 보여준 태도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세상 천지 모든 이가 저에게 돌팔매질을 하더라도 남편이란 인간이 저를 감싸주고 방패가 되어주려 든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저는 그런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여줄 사람일 거라 생각하고 남편과 가정을 꾸렸던 거고요. 그런데 남편이 한다는 말이 평소엔 잘 참다가 이번엔 왜 못 참았냐입니다. 그냥 평소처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될걸. 제가 일을 크게 만들었다나요? 그리고 아버님 말씀이 틀린 게 하나 없다대요. 동생이 언니 좀 도와준다 생각하면 그렇게 힘든 부탁도 아니라고요. 솔직히 친정이 없다 보니 서러운 일 서글픈 일이 있어도 어디 가서 투정 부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여동생을 붙들고 언니가 힘들어 죽겠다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매번 그냥 속으로 삭히면서 어차피 이래도 저래도 내일이면 한 번 할 때 잘하고 말자는 심정으로 싫어도 내내하고 했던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그렇게라도 시부모님께 좋은 며느리이고 싶었고 잘 보이고 싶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데 남편까지 헛소리를 해대는 걸 보고 있으니 제가 정말 바보같이 지냈다는 생각이 들대요. 호의가 계속되면 호구인 줄 안다더니 그런 말은 사람들이 웃자고 하는 소린 줄로만 알았지 그게 제 이야기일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저는 정신이 번뜩 차려졌고 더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마지막이라고 지금 한 이야기가 전부 다 진심이냐 물었더니 그렇다대요. 그래서 그러면 더 할 이야기 없다고 우리 이쯤에서 헤어지자 했어요. 나는 아버님의 억지도 억지지만 나 때문에 내 동생까지 무슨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사람으로 취급받는 꼴은 못 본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자꾸 일을 키운다면서 자기는 이혼 소리 입에 쉽게 담는 사람하고는 못 산답니다. 그래서 그럼 잘 됐다고 말 나온 김에 확실히 정리하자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약간 당황한 듯 하더니 그러면 딸은 자기가 키우겠답니다. 저같이 무책임한 여자한테 못 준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그러라고 했어요. 다행히 아버님도 손녀라면 껌뻑 죽지 않으시냐. 이참에 아버님 어머님이랑 당신이랑 다 같이 살면서 공동육아하면 되겠다고 잘 키워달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정말 몇 시간도 안 있다가 아버님 어머님이 또 여지없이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어머님이 아버님더러 미쳤냐고 어디 주저 부릴 데가 없어서 며느리도 모자라 사돈처녀한테까지 그랬냐고 아주 악다구니를 쓰시대요. 솔직히 아버님한테 매번 기죽어 있던 어머님만 보다가 어머님 목에 핏대 세워지는 거 보고 저 정말 크게 놀랐어요.
그리고는 어머님이 저더러 미안하다 하셨어요. 이게 다 당신이 아버님하고 싸우기 싫어서 웬만하면 알았다고 해줬는데 그게 버릇이 들어서 저 모양으로 늙은 모양이라면서요. 그리고는 남편도 저더러 자기가 잘못했답니다. 자기는 그냥 아버님하고 저하고 잘 지내면 좋겠는데 자기도 못 이긴 아버님을 며느리인 제가 어떻게 이기겠나 싶어서 속상한 마음에 한 소리였다나요. 하지만 문제의 장본인인 아버님은 끝끝내 사과는커녕 저를 쳐다도 보지 않으셨습니다. 하신 말씀이라곤 아무리 그래도 자식은 엄마가 키우는 거라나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아버님 때문이 아니라 어머님과 남편의 진심 어린 사과로 이혼은 잠깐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보류한 거라고 말할 때마다 그 소리 좀 하지 말라며 부들부들거리는데요. 저는 아직 마음이 다 풀어진 게 아니라서 보류가 맞거든요. 솔직히 애만 아니었으면 당장에라도 이혼했을 텐데, 아니 어쩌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젠 어쨌든 애가 있으니 제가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참아보려고요. 정말 마지막으로요.